종아리 부위, 비복근, 가자미근 이런 근육들이 있는데 이곳에, 이곳의 근육들의 작동으로 정맥혈이 심장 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. 이때 이 비복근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은 정맥류라는 병에 걸리게 되죠. 그렇게 되면 종아리가 당기고 저리고 열이 나고 발바닥이 둔탁해지고 느낌이 이상하다고 하고 이런 증상들이 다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평상시에 비복근을 잘 마사지해서 비복근이 작동을 잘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필요하겠죠. 밀어주면 됩니다. 상체는, 상체는 아래에서 위로, 하체는 위에서 아래로 하는 게 보편적인 방식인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. 한 열 번 정도 밀어주시고, 그 다음